네, 턱받이 만들 건데요. 턱받이 만들 재료는 100% 순면 원단이고, 이거는 심지고, 심지는 여기 스냅 단추 달 위치에 힘을 주기 위해서 붙일 거예요. 그리고 스냅 단추, 그리고 이거는 패턴이에요. 이거를 두 장을 잘라야 되니까 이렇게 접으셔서 반 접어서 이렇게 시접을 넣기 때문에 그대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여기 스냅 단추 달 자리에 힘을 주기 위해서 이 심지를 여기다 이렇게 붙일 겁니다. 여기 까칠까칠한 부분이 여기 닿도록 하고 붙일 거예요. 움직이지 말라고 핀을 꽂으시고 창구멍 부분을 3cm 정도 표시하시고 0.6cm 되는 시접으로 이걸 홈질을 하겠습니다. 창구멍 근처는 박음질로 튼튼하게 해주시고요. 이 창구멍으로 이걸 뒤집을 거예요. 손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넣고 여기 먼 쪽부터 먼저, 거리가 먼 쪽부터 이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막고 이 가장자리는 홈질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공그르기 한 거고 이제는 홈질로 하겠습니다.
스냅 단추를 달 건데요. 이렇게 똑딱이를 열으시고 여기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여기다 하시고 이거는 여기다 할 건데.